달성군 의회는 제294회 임시회를 3월 15일부터 21일까지 7일간의 일정으로 개회했습니다. 이날 임시회에는 구자학 군의회 의장과 군의원, 김문오 군수와 군청 간부 공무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임시회 개회식과 1차 본회의 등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의원 발의안 5건과 또 집행기관 발의안 10건이 접수돼 회기 동안 안건별 심의를 거쳐 의결될 예정입니다. 개회식 이후 1차 본회의는 안건별 제안 설명이 있었습니다. 먼저 김보경 의원은 대구광역시 달성군 의회 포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대구광역시 달성군 의회 모범 공무원 포상 운영 규칙안에 대한 제안 설명이 있었으며, 다음으로 신동윤 의원은 대구광역시 달성군 의회 장애인 공무원 편의 지원 조례안, 대구광역시 달성군 의회 위원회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마지막으로 김은영 의원은 대구광역시 달성군 장애인 보조견 생활 이용 편의 지원 조례안 등 5건의 안건을 의원들이 제안 설명하고 발의했습니다. 이와 함께 집행부에서도 행정기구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지방공무원 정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10건이 접수됐습니다. 한편 이번 임시회는 이날 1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19일과 20일 휴회를 갖고 회기 마지막 날인 21일 안건별 심의를 거쳐 상정된 안건들이 의결될 예정입니다.
시행령에 따라 조례에 위임된 사항에 대하여.